자, 반갑습니다. 저는 꾹TV의 꾹입니다. 자, 여러분들, 오늘부터 어떤 재미난 걸 해볼 거냐면, 경사났네! 경사났네! 거이콕TV가 얼마전에 작년에 구입해가지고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려서 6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려서 받아낸 아이언 스파이더맨 피규어, 고퀄리티 피규어를 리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들, 하나 더더 왔습니다. 경사났네! 여러분들께 1등으로 보여드린다고 했기 때문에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오늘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요 친구미들! 짜자잔! 어벤저스 인피니티 워 캡틴 아메리카입니다 저번에 아이언 스파이더 피규어가 굉장히 고퀄리티였기 때문에 어, 이 곡티비 오늘도 너무 너무 기대가 됩니다. 바로 시작해보자록하요 짜자잔 짜자잔 짜잔 고고리. 와 근데 제가 이게 2월달에 올줄 알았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빨리 와버려가지고 너무 너무 기대가 됩니다. 어 이거 이거 왜 좋지? 오 대박. 짜자잔 짜자잔. 자 여러분 그럼 뾱뾱이 표정에 안전 포장으로 되어있대요. 참이 뾱뾱이 느낌 좋잖아요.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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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이번에는 포장 박스가 상당히 멋있네요 여러분 들 여기 캡틴 마르메미카 배우 크리스 에반스 와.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캡틴 오메리카 그리고 이 친구도 핫토이 제품이고요 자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루루 아, 이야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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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음? 어, 뭔가 정말 아이언 스파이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딱 개봉을 했을 때 피규어뿐만 아니고 그 옆에 있는 사이드 쪽에 있는 루즈들 그리고 그 거미다리 왈도 왈도까지 뒤에 촤 있었는데, 음. 이거는, 조금 부족해 보이는데. <laughs> 아 뭐, 피규어만 퀄리티 좋으면 되죠, 여보. 아, 여보? <laughs> 자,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빠밤빠밤빠밤빠밤빠밤. 빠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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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. 이야, 이야 또 까보니까 다르네. 이제 퀄리티를 딱 보니까는, 뭔가 아까 구성품 때문에 살짝 얹혀있던 거 약간 체한 듯한 그런 느낌이었거든요. 근데 그게 싹, 소화가 되는, 어, 그런 느낌입니다. 으, 으. 자, 그럼 피규어를 꺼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! 이야 진짜 퀄리티는 진짜 예술이네요, 여러분들. 이야, 이게. 이게 발이 왜 발이 왜 빠지는 거, 이거? 아, 이게, 이게, 불관절로 되어있기 때문에 이게 원래 좀 빠지는 그런 건가 봐요, 여러분들. 이야, 일단, 됐다, 됐다. 어, 이제 흔들어도 안 빠집니다. 자, 일단 얼굴 조형입니다. 와. 이거는 진짜 예술입니다, 예술이야. 저번부터 계속 감탄하지만, 아니, 어떻게, 어떻게 이렇게 만들지, 진짜로? 자세히 보시면은, 이 이마에 살짝 주름 같은 거, 이제 세월의 흔적이죠. 턱수염 보십니까, 턱수염? <laughs> 이거 한올한올다 그렸나봐. 귀도 진짜 귀 같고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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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! 이 부품하고 이 부품하고 붙였다는 증거겠죠? 이런 거를 조금 없애질 못했네. 그리고 상체 부분입니다. 굉장히 어두칙칙해가지고 어, 색깔들이 이런 식으로 아주 잘 표현이 되어 있네요. 어, 근데 와 이거 등봐요 오! 이거 이거... 만져보면 진짜 쇠대기는 아닙니다. 이렇게까지 쇠대기보다더쇠대기같이 이렇게 만들어 놨는 그리고 이 가슴팍에 이거 구멍들은 이제 만들다가 태워 먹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 하실 수도 있는데, 이제 싸움의 흔적들이죠. 데미지 같은 거 이런 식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 놓은 것 같고요. 그리고 캡틴의 주먹입니다. 아, 주먹 퀄리티는 사실 솔직히 말해서 조금 별로입니다. 약 약간 이 정교하게 만들다 만 듯한 어, 그런 느낌이 드네요, 여러분들. 그리고 허리 부분, 어, 예술이고요. 놀라운 사실, 여기 포켓이 달려 있잖아요. 이 포켓 주머니가 안 열립니다. <laughs> 그리고 하체 부분을 보시면, 어, 여기 보이네. 이게 원단이 이런 느낌이에요. 보이십니까, 여러분들? 그때 스파이더맨하고는 좀 다르죠. 진짜 원단 플러스 플라스틱 같은 느낌. 오, 이렇게 약간 뻣뻣하면서 어, 그런 느낌이죠. 아시죠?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? 얼굴 부분. 얼굴 부분은, 고개는 뭐, 요 정도 까딱까딱 거리는 정도. 도리도리도리도리도리. 참, 참, 참. 참, 참, 참. 자, 그리고 팔부분 가동률은, 어, 요 팔부분도 가동률이 좀 적어요. 어우, 뻣뻣해. 옷이 찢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, 들어지는 것도, 아, 요 정도. 요어 정도까지밖에 안 들어지네요. 오, 허리는 좀 유연하네. 그리고 다리 부분은, 어, 이따 벌리는 거는. 아우 안 벌려지네 자 그럼 이제 루즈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창 루즈가 상당히 길어요 그리고 퀄리티가 예술입니다 예술이야 제가 조사한 바로는 프로시마 미드나잇 창이라고 하네요 와 이거 멋있다 이렇게 보니까 그쵸 여러분들 엄청 뾰족해요 그리고 그리고 끝에 우와, 예술인데 이거 자그 다음에 와칸다 쉴드 캡틴의 새로운 방패죠 이거는 방패라기보다는 약간 무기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양쪽을 잡아당겨주면 오오오 오. 오 이런식으로 기존 거보다 크기가 상당히 커지죠 자, 그리고 손 루즈들이 어, 이렇게 주먹도 있고요 어, 이렇게 손을 약간 살짝 핀거 그다음에 완전히 핀거어 그다음에 이건 뭐야 어, 이거는 내가 자주 하는 손동작인데 자, 그리고 이 친구도 이 뒤에 스탠드 어벤져스 로고가 들어간 어, 이렇게 스탠드가 이렇게 동봉이 되어있네요 이게 끝이에요 <laughs> 아 조금 조금 구성품에 좀실망이라 저번에 리뷰 일단 아이언 스파이더랑 가격이 똑같거든요. 2 7 9 0 0 0 원에 구입을 했거든요. 같은 가격인 것치고는 어 구성품이 조금 실망입니다, 여러분들. 자 이렇게 해서 어, 루즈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어뭐 보여드릴 게더 없네요, 여러분들. 어 일단 저번처럼 일단 이 친구로 할수 있는 포즈들 몇 가지 어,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첫 번째 포즈, 기본 포즈죠. 기본 포즈. 와카나 쉴드딱 양쪽으로 끼고 딱 싸우기 전그 모습이죠. 세 번째 포즈, 프록시의 미드나잇 창을 어깨에다 딱 짊어지고 와칸다 방패 딱 차고 그냥 먹거리는 모습 자, 세 번째 포즈, 타노스와 싸우기 위해서 탁 달려가는 모습 와, 멋있다 아니 근데 조금 총평을 하자면 조금 애매합니다 저번에 아이언 스파이더가 너무 관절도 너무 좋고 이제 루즐들도 상당히 많고 다양한 구성품들이 들어있었는데 이 친구는 진짜 굉장히 관절들이 굉장히 뻣뻣하고 되게 자세가 한정적이에요 그리고 구성품도 너무 조금 들어있고 물론 진짜 퀄리티도 좋고 물론 멋있는데 스파이더맨이 좀더 낫지 않나 <laughs> 이제 내가 나설 차례군